앞머리가 지금 여기까지 자랐어요. <laughs> 거지 같죠? <laughs> 빨리 올망에 가서 예쁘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그래? 이거는 아닌데, 민일쌤이 너무 감사해가지고 커피 좀 사왔거든요.
부원장. 감사합니다. 잘 전달해드릴게요.
이거는 네네 부탁드려요.
전달해드릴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두 번째 자리 좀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찍으실래요?
네. <laughs> 인사 한번 해주실래요?
정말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아이 커버 이제 올려드릴게요.
네. 그냥 이러고 있을 거예요.
정말요?
네네.
괜찮으세요?
네네.
팔 아프지 않으세요?
운동하는 셈 치고.
아, 정말요? 빨리 해드릴게요.
<laughs> 아니요. 편하게 하시면 돼요.
신기하다. 뭔가 저 지금 엄청 떨려요, 심장이.
<laughs> 왜 떨려요?
모르겠어요. 애플워치 이거 울리는 거 아니에요? 심박수.
저 사람들한테 소개시켜주고 싶은 거예요. 제가 너무 만족했으니까.
아, 너무 감동적이야. 뭔가 감동적이야.
<laughs> 다들 너무 친절하시고 잘 해주셔가지고 아, 올망 알려야 돼. <laughs>
빗질만 먼저 해드릴게요.
네.
오, 오.
<laughs> 소심한 관종이 아니신 것 같은데.
아니요, 소심한
<laughs> 굉장히 적극적이신데?
아, 진짜요?
너무 귀여우셔. <laughs> 안녕.
왜요?
어디 쪽 얼굴 많이 찍으세요?
여기 찍고 있어요.
아, 아니 원래 평소에 어디 쪽 많이 찍어요, 얼굴?
아, 사진을요?
이거 여기다 올려놓으시면 돼요.
아, 진짜요?
촬영하실 때.
대박.
오늘 또 마침 또 되게 비 오고 막 한가해서
아, 감사합니다.
마스크 잠깐만 올려주세요.
아,
살짝만. 너무 짧으면 옆으로 커짐이 좀 더 세지니까 턱 끝 정도에서 약간 올라가는 정도 하셔도 아마 머리 말리면은 턱 위로 많이 올라갈 거예요.
아, 네. 응. 저 찾아봤는데 진짜 없더라고요. 프랜차이즈 이런 거라도 많았으면은 갈 텐데 한남동이 너무 없어.
땀땀 아시죠?
땀땀
곱창 쌀국수 파는 거.
맛있겠다.
지금 날씨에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좀 멀어요. 비 와가지고 걸어가기가 그냥 걸어갈 만한 정도 거리긴 한데 그래요.
걷는 거 가요.
비 와가지고 앞머리 내리면
네. 저 앞머리 어차피 안 내려요. 선생님 마음에 드시는 것보다 좀 더 짧게 하고 계신 거죠?
아직 길게 했어요. 아직.
아직
<laughs> 아직 길게 했는데 말리고 조금 더 짧게 할게요. 길게 했어요.
일단은 선생님 취향대로.
네, 일단은 길게 하고 있어요. 앞머리 조금 더 잘라야겠죠?
네.
A few moments later.
조금 더 잘라야겠죠? 살짝.
네. 딱 좋아요.
아니, 뭐 하고 싶은 거 있으세요?
어떤 거요?
사장님 뭐 하고 싶은 거 있으세요?
아니요? 저 항상 선생님한테 맡기잖아요. 저 왕비손 하나 있어야겠다.
왕롤?
네.
저희가 판매해요 이제. 근데 이거.
<laughs> 진짜요?
네. 저희 마음대로 좀 이따 나가실 때 보시면
헐.
상관이 있어요.
올망 굿즈예요, 올망 굿즈?
저희 브랜드. 네.
대박.
식사 맛있게 하시고 땀땀 한번 검색해보세요.
네.
근데 괜찮으세요?
여기 카메라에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디 그거 뭐예요, 이름? 아프지만 뭐예요?
네.
아, 진짜?
<laughs> 나오셔도 돼요?
다이아니. 네.
진짜? 그럼 여기다 한번 인사해줘요. 지아님입니다. <laughs> 아, 속이 시원하다. 이게 올망의 첫 굿즈인가요?
어, 맞아요.
<laughs> 예쁘다, 색깔. 개인적으로 추천하고 싶은 색깔은?
민트색.
민트색?
저는 저 라벤더.
딱 그 두 개 저도 다 생각하게 했어요. 제일 예쁘다. 구매하고 싶으시면 올망으로 오시면 됩니다. <laughs> 머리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한결 상큼해졌죠? <laughs> 저는 이제 점심을 먹으러 가려고 하는데 아까 정민일 부원장님이 맛있는 쌀국수집을 추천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걸 먹으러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땀땀 쌀국수라고 곱창 쌀국수로 유명한 데가 있대요. 그래서 그걸 한번 먹어보러 갑니다. 고고! 날씨가 한결 시원해졌어요. 비가 한 차례 싹 내리고 나니까 선선한 바람이 분다. 여긴 뭐지? 예쁘다. 제가 가려는 땀땀은 지하 2층에 있다고 하거든요. 지하 2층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 있네요. 여기 땀땀. 찾았다. 땀땀 쌀국수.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 오. 저는 매운 소곱창 쌀국수 얘를 먹어볼 거예요. 와, 비주얼 보세요. 대박. 곱창 먼저 먹어볼게요. 맛있어. 국물도. 국물 대박. 국물 진짜 맛있다. 저는 배부르게 쌀국수를 다 먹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너무 만족스럽네요. 머리랑 쌀국수랑 다 너무 만족, 만족. 일단 오늘 집에 가서 좀 쉬다가 센터로 운동을 가던지 해야겠어요. 나중에 운동 브이로그도 한번 찍을 건데 그것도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
짠.